차례상, 제사상 준비 박씨상방에서 해결하세요. 최다 판매 진주비단 주사 육폭 병풍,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공간 분리에도 탁월해요. 120cm 교자상은 집들이 손님상으로도 제격. 접시가 부족할 수 없다. 부족함 없이 충분한 수량으로 상차림 걱정은 끝. 가로 51cm 향로상은 다과상으로도 good! 50piece까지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넉넉한 반다지 제기함, 나비 장식은 모두에게 인기 만점! 꿀조합, 후회 없는 선택, 37p 풀셋! 매끈한 라인, 깔끔한 칠! 누구나 손쉽게, 누구나 부담없이.
와우.